I'm on a sugar crash, I ain't gonna fucking cash. Maybe I should take a bath, cut my fucking brain in half. I'm not lonely, just a bit tired of this fucking shit. Nothing that I write can make me feel good.
안녕하세요, 우디집입니다. 뱀드 이벤트에 대해 죄송합니다. 제가 뱀드를 무능으로 이벤트를 했고요. 제가 구독자가 많이 안 느는 것 같아서 이벤트를 좀 더 엄청나게 바꾸려고 합니다. 바로 이 친구를 보내줄 시간이 됐죠. 앞으로도 따뜻한 마음속에서 잘 자라고 그 사람 곁에서 있을 겁니다. 바로 뱀드 날타로 말이죠. 여러분들 구독자 내용을 바꾸겠습니다. 구독자는 150명 말고 이건 절대로 못 얻으니까, 이건 절대 좀 날타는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한 165명, 165명으로 날짜를 잡겠습니다. 뱀드 날짜는 날짜 이벤트 160명, 아니 65명, 날짜 이벤트 165명 달성 시 얻을 수 있는, 한 분께 얻을 수 있는, 한 분께 지어줄 수 있는 펫입니다. 설명란은 여기서도 읽고 댓글에서도 읽어주시면 됩니다. 진짜로 이번엔 진짜로 약속 지키겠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실망시키지 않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설명은 무조건 똑같죠. 뱀드 일단 당첨자 뽑기는 영상으로 룰렛 정하고요. 두 번째는 댓글에 이 영상, 제가 지금 올리려는 영상에 아이디와 소감 적어주시고 구독, 이거 적어주시고 아이디 영상에, 이거 받침 틀렸다.
영상 일단 여기까지밖에 안 되고요. 자, 여러분들 읽으세요. 여기 특기 뱀드 이벤트 영상, 아이, 또 틀렸네. 영상으로 룰렛 정하고, 두 번째는 제가 지금 올리는 영상에 아이디와 소감 적어주시면 무조건 그 한 분을 뽑아서 뱀드 날타를 꼭 진짜로 지급해드리겠습니다. 거짓말 안 칩니다. 자, 그리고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완벽히 됩니다. 이게 끝입니다. 여러분들 이 영상에다가 댓글에다가 소감이랑 아이디 적어주시면 무조건 룰렛으로 영상을 올려서 뽑고요. 진짜로 제가 아시는 분이 있습니다. 로블린, 저는 로블린님처럼 되는 게 소원입니다. 그 로블린님이라는 유튜버인데 입양 유튜버입니다. 입양에서 가장 착하고 1만 유튜버가 될 것 같은 그런 유튜버거죠. 앞으로 계속 영상 올리시다 보면 떡상할 유튜버입니다. 저는 그 유튜버가 되고 싶어서 이벤트를 진행하는 거고요. 여러분들 로블린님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그럼 뱀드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저는 이만 안녕. 뿌바. 너무 웃기게 생겼네. 일단.